자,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럭스 다리우스 캐리 덱이고요. 6 마법사에 4 주시자를 맞춰주고 다리우스한테 가구일 가구일 피바라기를, 럭스에게는 대천사 그리고 마나수급 아이템을 줘가지고 다리우스가 혼자서 탱을 하면서 버티고 럭스가 지속적으로 계속 보호막을 다리우스에게 씌워줘서 버티는 덱입니다. 마법사 상징이 있다면 마법사 상징을 줘서 8 마법사로 끝내주시면 되는데요. 빌드업부터 알려드리면 현재 빌드업 중에 가장 좋은 마법사 주시자 빌드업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5렙 기준은 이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코스트 기물을 되게 많이 쓰기 때문에 5렙 reroll로 삼성이 조금 늦더라도 나머지 이 코스트를 2성을 다 찍으면서 가시는 게 더 피관리가 잘 될 거라고 예상이 갑니다. 48 reroll은 안 해주시는 게 낫고요. 7렙은 벤더랑 스카를 넣어서 다 주시자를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렙까지 마법사만 쭉쭉 넣어주시면 돼요. reroll 증강을 초반에 먹어야지 템포 플레이 하는데 쉬우실 거예요. 범위 스킬을 가진 르블랑한테 치감템을 맞춰주시고요. 막각은 스태틱 또는 블라디한테 이온 충격기를 주시면 가장 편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value를 아시겠지만 1등은 조금 힘든 덱이고요. 초반에 마법사가 빌드업이 하도 좋다 보니까 피관리해서 순방하는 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자세한 부분은 제가 직접 플레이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럭스 다리 reroll 하자고? 그게 뭔데 싶다가 디코를 올렸다고? 패치 후 중국 최신 reroll deck 갖고 왔습니다. 다리에 탱템을 주고 럭스랑 같이 쓰는 거? 일단 각 보이면 한번 해볼게. 어떤 덱인지 일단 바로 확인했으니까. 어어? 하라는데? 나 럭스한테 쇼네 대천사를 주고요. 그 다음에 네가 올린 건 좀 볼게. 딱 그 한 번만 보면 돼. 나는 모든 덱을 카피할 수 있다고.
코라파동입니다. 이꼬사는 중국산.
<laughs> 나 오케이 확인했어. 자, 럭스 삼성과 다리우스 삼성을 보고요. 6 마법사에다가 그리고 4 주시자만 하면 됩니다. 초반에 다리우스 원탱을 이렇게 해가지고 다리우스 혼자만 탱을 하고 나머지는 뒷라인에 4열로에 다 둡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이해 못한 사람 없죠? 궁금한 사람 손 드세요. 다 이해했죠? 우리 학생들. 장희동 성요한이 아니라 <laughs> 아니 해달라잖아 시청자가. 시청자의 니즈를 파악을 해가지고 내가 소개시켜주는 거 아니야. 소개해달라고 해서. 아, 요청이 들어오는데 어떡하냐 그러면. 그래서 초반에 가장 강력한 주시자 마법사 빌드업이기 때문에 엔간하면 이길 거예요. 이렇게 말이죠. 존나 세지 그냥. 말 안 되지? 아, 이렇게 계속 돌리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보통 판도라가 있거나 reroll 증강이 있을 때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시겠죠? 아, 근데 이거 초반에 좀 잘 잡혀가지고 유튜브 브금 좀 써야겠다. 완벽해. 유튜브용 브금을 딱 키워주고. <laughs> 내가 초심을 언제 잃었어? 부시녹음 아니냐고요? 부시녹음 할 거면 내가 방송을 왜 키냐? 이거 누구 다른 유튜버 브금 아니냐고요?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이거 저작권이 없는 음악인데. 판도라?
아, 진짜 존나 안 뜨네? 장인동 성류한이 아니라 메타. 아니, 그게 아니라 해달래잖아. 아, 난 고객의 니즈를 파악할 필요가 있어. 아니, 이거 판도라 왜 안, 아, 이거 뭐 사놓은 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일단은 복원까지 만들겠습니다. 다리우스 혼자만 1열에 두겠습니다. 여기서 5렙 reroll을 돌려야 되는데요. 좀 잘 해봅시다. 왜냐면 48 reroll을 안 돌리는 이유가 이 덱 자체가 주시자랑 마법사를 챙겨야 되는데 저코스트가 많다 보니까 이게 48 reroll을 치면 굉장히 효율이 나빠요. 그냥 5렙 keep reroll로 삼성각을 전부 다 보면서 나머지 2성각도 같이 보는 게 가장 낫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걸 지네? 임무 제시약 먹고 싶긴 한데 안 먹을게요. 지원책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판도라 왜, 아, 이거 고장났어? 아니, 뭔 말! 이거 왜 안 나와?
우리가 왜?
아, 누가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좆된 거 같은데? 판도라로 한 장도 못 찾았다고? 그니까. 아이씨. 복원을 나중에 르블랑이나 쪼이한테 이간을 해줄 거고요. 럭스는 대천사가 있어야 됩니다. 다리우스가 버티면서 계속 배리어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복원이 효율이 조금 떨어져요. 아, 떴잖아! 럭스 삼성 찍어주는 게 여러분들 보기에 좋겠죠? 저였으면 그냥 엄 미는 건데 또 이제 덱을 소개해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나쁘지 않아요.
제가 끝장내드리죠.
됐는데? 됐는데? 이제 엎칠게요. 여기 판도라로 뽑고 나머지는 그냥 기다리자. 그래서 이렇게 reroll 증강이 있을 때 하시는 게 좀 편합니다. 템포도 빨리 할 수 있고요. 근데 이게 딱 구조상 1등 덱은 절대 안 될 것 같고 value deck 죽어도 못 이길 것 같고, 살짝 초반에 빌드업 좋은 거, 그리고 삼성 찍혔을 때 연승 미는 거, 딱 그걸로 버티는 덱 같은데. 3, 2, 1 럭스! 까비. 지원상자. 예? 아, 조뚜인이요? 다리우스는 안 봐도 되거든? 까고일이라서? 아, 이거 돌리자. BF랑 같이 돌리자. 그치, 솔라리 이런 거 나쁘지 않아. 복원을 하나 더 만들어야겠네? 아, 이거 대천사도 하나 필요한데. 그치?
방해하는 녀석은 봐주지 않겠다.
아, 다리 탱 잘해? 대천사 좋아. 아, 나 이 씨부레 거. 아. 자, 4주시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인생이 복병이야.
초반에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슈퍼 요지부동이었는데 복원은 돌리겠습니다. 지팡이도 돌리고 싶은데? 지팡이도 이따가 돌리자.
자, 살짝 이런 느낌. 럭스가 대천사로 다려가지고 보호막 늘어나고, 그리고 다리우스가 혼자서 맞으면서 이렇게 피해복 해주고 계속 보호막 넣어주고, 살짝 이런 느낌으로 빌드업 하시면 돼요. 어때요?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존나 쉽죠? 럭스! 아, 와, 이거 트타 2성, 3성도 비비는데? 럭스 3성이었으면 이겼잖아. 이겼는데요? 아! 만약에 상징이 있으면 팔법사를 하시면 됩니다. 르블랑. 형. 형. 오! 이걸 그냥 줘? 알라깔로, 알라깔로, 알라깔로. 그 다리우스 까빠 하나 넣어주고요. 그리고 르블랑한테 치감 챙겨야 되기 때문에 모렐로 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막각이 없죠. 막각은 이제 조이나 럭스로 한번 챙겨는 방식으로 해볼게요. 야, 존나 약한데 덱이? 아, 씨발, 왜 이렇게 약해?
패전고에 충성을 다하긴 마련.
아, 럭스 삼성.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견뎌. 무사할 것 같나. 자, 여기까지. 구렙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끝까지 쓰냐고요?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덱이래요. 근데 이론상 족구deck이 아니냐고? 아, 그럼 보고 얘기해. 다리우스가 이렇게 버티면서, 어? 럭스가 쉴드 주고, 다리우스가 다시 피업하면서, 살짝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문도 2성, 앨리스 2성도 이겨주면서 요런 느낌으로. 레나타 1코 버전이라고? 부정은 못하겠네? 딱 레나타 덱의 마법사 버전? 뭔 말인지 알겠죠? 어떤 느낌으로 하는지 알겠죠, 여러분들? 자, 가구를 하나 더 만들어주고요.
희생은 불가피한 것.
그리고 여기서 망토, 모렐로 하나 만들어주고 쇼진으로 끝내겠습니다. 그래, 이러면 막각이 없는데 막각은 이제 만들면 되겠죠? 우리 판도라 하니까. value는 뭘로 챙기냐고요? 마법사가 value야. 육법사가 value야. 주문력 105 늘어나는 게 value라고. 이럴 거면 솔라리 돌려서 다른 거 뽑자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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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솔라리 필요해. 이따가 크랩에서 한번. 지금은 당장은 필요해. 고독한 럭스! 아! 가야겠는데 지금 피관리하려면?
자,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
됐어. 육법사. 됐어, 됐어. 이거 최종 덱 완성본 이거랍니다. 예.
무릎 꿇어라.
중국에서 되게 유행한대요 이게.
뭐 나름대로 잘 풀렸고 이제 르블랑 2성까지 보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트타 reroll deck 한번 맞짱 뜨면 아 이렇게 간단하게 트타 reroll deck도 이겨주면서 김태호 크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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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랙.
못하겠죠?
신뢰 버팅기가 가능하냐고요? 일단 르블랑 2성이 먼저요. 지크 성배밖에 없어. 쓸만한 게 맞지? 야, 다리우스 존나 단단하네. 야, 집행자한테도 버티는데요? 어? 요 새끼 벌써? 이게 뭐지? 왜 세지? 왔다. 김태호의 시대가. 야, 존나 단단한데요? 르블랑 먹어주고요. 수명은 돌릴게요. 아, 라발라. 예. 자, 여러분들 이제 full value 다 맞췄고요. 뭐 여기서 10렙 가면 더 세지겠지만 기본적인 덱 상태는 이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번 다리우스 덱 보시죠! 자, 다리우스가 앞으로 이렇게 계속 버텨주면서 다리우스의 방 마저는 200 가골 2개를 받았기 때문이죠. 이렇게 하면서 김태호 크랭플레 압도적인 힘으로. 자, 이제 상대방 같은 경우는 이제 트위치 덱, 실험체 트위치 덱이죠. 5실험체고요. 막 그리고 지금 현재 1티어 덱에 있는 실험체 덱입니다. 근데 김태호는 중국식 김태호 찡따이호의 비기, 바로 중국 다리우스 덱으로 상대한다. 바로 이렇게 실험체 트위치까지 완벽하게 이겨주면서 게임 굿다구로 깔끔해요. 나가 이 자식이야. 제가 윙크하는 순간, 윙크를 하는 순간 이제 녹화 버튼이 꺼졌는데요. 튕겼는데 앞으로 윙크 안 하겠습니다. 제가 윙크하는 순간 꺼졌거든요? 아, 하지 말래요. 역겹긴 했다고요? 알겠어요. 윙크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많이 튕기냐? 윙크를 안 하도록 할게요. 팔법사는 못 이기네? 법사가 팔법사 못 이기는 게 당연한 소리 아닌가? 팔법사한테는 못 이기네요. 근데 나는 이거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라 생각해. 이기면 이거 팔법사 왜 함? 육법사가 팔법사 이기면 팔법사 왜 해? 자, 여기는 내가 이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앨리스 스턴을 못 피한다는 단점이 있어. 이 씨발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배치를? 그거는 조금 깎고 깎으면 또 되겠죠?
차차차! 예! 이걸 진다고요? 어머! 야! 야, 얘, 어?
패전국은 충성을 다하기 마련.
에이! 그때다 나 팔법사 이길 자신 없는데. 아직이다. 아직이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내 배치는 내가 완벽히 좀 했다고 생각을 하지만 김태호 비기 3등까지는 범부덱이라고요? 아 근데 진짜 나쁘지 않은 reroll deck인 것 같은데 순방 중에? 아 근데 진짜 약팔이는 아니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